정밥지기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<laughs> 저는 꿋꿋이 오늘도 사랑합니다, 여러분.
사랑합니다.
네. 자, 오늘은 장에 잠깐 갔다가 브로콜리가 참 몸에 좋은데 요즘에 한참 못 먹어가지고 다시 사와봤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브로콜리 가지고 맛있는 밥 반찬을 만들어서 얼른 먹으려고요. 왜냐하면 다이어트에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되는 채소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밥은 조금 덜 먹고 이 브로콜리를 많이 먹어서 배를 불린 다음에 다이어트에 좀 <laughs> 도움이 되게 하려고, 브로콜리하고 저는 냉장고에 파프리카가 있어서 요거 두 개 가지고 간단하게 브로콜리 된장 무침을 해보겠습니다.
자, 브로콜리 된장 무침 차려보겠습니다. 메인, 네, 브로콜리 있고요. 파프리카, 그리고 양파죠?
네, 다진 마늘, 된장,
그리고 마늘 다지는 거. 여기가 뭐죠? 안 보입니다. 아, 된장이군요.
간장, 참기름, 꿀, 소금, 깨.
간장, 참기름, 꿀, 꿀, 소금, 그리고 깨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
네. 네. 그러면 일단 양파는 반쪽 정도 저는 준비했고요. 그냥 반 잘라서 얇게 채 썰어 주겠습니다. 잠깐 준비해 주시고, 파프리카 없으면은 오이고추나 풋고추 이런 거 좀 넣으셔도 색깔, 이거 다 쓸 거예요, 여러분. 버릴 거 아닙니다. 네. <laughs> 그래서 꼭지만 떼고 다시 빼주시고, 그다음에 여기 이런 것도 좀 빼주시고, 그리고 한 입 크기로 썰어주시면 돼요. 아, 진짜 이거 파프리카 제가 이 씨를 티슈에다 놓고 물을 주고 이렇게 촉촉하게 봉지에 담아놨더니 진짜 이거 싹이 나긴 하더라고요.
그러니까요.
그래서 그거는 제가 그때 이제 지방 가느라고 못 심었는데 오늘은 요거 한번 심어보겠습니다. 이따가. 네, 요것도 찍어 놓을게요, 나중에. <laughs> 요거는 4등분 해서 우리 큰 입 크죠?
네.
<laughs> 큼직큼직. 네, 이렇게 썰어주겠습니다. 요거. 네. 제가 쓰는 더 컨센서스 저 주방세제는 1종 주방세제라서 희석한 거 한번 펌핑해서 흔들어서 씻었어요. 그리고 이제 깨끗이 두 번 헹군 다음에 데쳐서 사용할 겁니다. 이렇게 잘라낼게요. 겉에 있는 줄기 전에 있는 송이들을 좀 잘라내고 다 먹으려고요. 이 줄기에 영양소가 많거든요. 이렇게 자르고요.
이렇게 해서 데쳐서 같이 무쳐도 되고요. 네, 줄기가 영양가가 많으니까 그 대신 이 줄기는 송이 데치기 전에 먼저 한 10초에서 20초 먼저 데치다가 송이도 데쳐줄게요. 송이는 그냥 똑똑 떼어서 먹기 전에 다시 좀 더 자를게요. 지금 너무 자르면은 아무래도 영양소 손실이 있을 테니까. 자, 물이 이렇게 끓으면 소금 살짝 넣고 스푼으로 한 반 큰술 정도요?
한 다음에는 얼마나 될까요? 한 큰술?
네.
네.
그래서 요거 줄기부터 네, 좀 더 딱딱하거든요.
줄기가 좀 딱딱하니까 먼저 집어넣고.
너무 살짝 데치면 꺼내놓으면 새까맣게 색깔이 변해요. 그래서 어느 정도는 충분히 익혀주셔야 됩니다. 색깔이 조금 더 진해졌죠? 네.
네.
그러면 이제 여기 있는 송이도 넣어서 데쳐주겠습니다. 어느 정도 줄기가 익을 때까지. 저는 오늘 된장을 선택을 했지만 뭐 마요네즈랑 같이 시저 샐러드 느낌으로 해서 이렇게 무쳐도 맛있고 볶아도 맛있고.
전화 받는 사이에 뭐가 문제가 있었습니까?
아이고, 지금 너무 많이 익어가지고.
네, 너무 많이 익었네요. 아, 그렇군요.
아, 진짜
저 위에 좀 꺼내시죠. 왜 전화기 준다고 그냥 그렇게.
제가 지금 밥을 하면서 하자 해가지고
네, 괜찮아요. 입에 들어가면 다 똑같은 거예요.
식감이 달라요. 충분히 식혀주셔야 돼요.
아, 충분히.
이 안에 있는 온기를 다 빼주셔야 돼요. 그래서 담궈서 하시면 되는데 지금 유리볼이 저 남편 옆에 있어가지고 제가 못 꺼내서 물기를 쫙 빼주시고 그 다음에 큰 거는 한 입 크기로 다시 좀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.
아, 네.
네, 이제 무쳐야 되니까 제가 그릇 선택을 잘못해서 <laughs> 그리고 양파도 이따 무칠 거고요.
네. 자, 큰 벌로 옮겼습니다. 양파 넣고 먹으면서 배 먹어도 되지 않을까요?
배 물면은 그 다음에 좀 난감하지 않으세요?
그럴까요? 난 괜찮을 것 같아서.
<laughs> 네, 이렇게 해서 그냥 한 입 크기로 그냥 자르면 돼요.
네, 거기로. 네.
저희는 요 큼직큼직하게 밥 대신 좀 배불리 먹을 거니까 좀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썰겠습니다. 부스러기가 안 남으려면 여기 줄기만 이렇게 잘라주시고 손으로 갈라주시면 이제 배추처럼 똑같아요. 막. 근데 물기는 좀 꼭 짜주세요.
물기 때문에 좀 싱거워지는 경향 때문에 그런 거예요?
그렇죠. 이렇게 잡고 한번 살짝.
네, 물을 머금고 있네요.
네, 괌을 한 번 더 여행을 갈 거잖아요.
네.
네, 남편이 고생했다고 특별히 네, 괌 여행을 <laughs> 잡아서. 아, 근데 이럴 때 우리 정밥지기 여러분들이랑 같이 가거나 이러면 참 좋을 것 같은데 간절히 꿈꾸고 있습니다, 여러분.
네. 그렇습니다.
깨를 좀 듬뿍 넣을 거예요. 이거는 제가 쓰는 전동 깨갈인데 충전식이에요, 충전식.
네.
그래서 건전지 안 쓰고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충전해서 쓰는 건데, 제가 여기다 깨 놓고 쓰는 거 초창기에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이 통이 이렇게 여기에 깨가 한 3스푼 정도 되거든요. 깨를 넣고 잠가요.
그럼 여기 버튼이 있어요. 불 반짝반짝.
음.
그럼 이거를 그럼 깨가 갈려요. 순식간에.
소리가 나네요. 아주 고소하겠네요.
<laughs> 네. 끝났어요.
아, 빠른다.
네. 어우, 너무 맛있다. 맛있는 냄새. 네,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뚜껑이 있어서 이렇게 담아 놓으면은 네, 이렇게 해서 깨 갈이, 깨통 쓰면 돼요.
통으로 바로 써. 그러니까요. 편리하다. 오케이.
자랑 한번 해봤습니다, 여러분. 자, 된장.
네. 자, 브로콜리 된장 무침이니까 된장 필요하고요.
네, 된장을 저희는 짜게 안 먹으니까 조금 가득 한 큰술 정도만. 이것도 많을 것 같은데 그냥 깎아서 한 큰술.
네.
네, 한 큰술.
네.
맛간장.
맛간장. 네.
네, 그냥 진간장이라고 보시면 돼요.
진간장. 네.
간장 한 큰술 정도. 지금 제가 솥밥을 하고 있어가지고 밥이 이제 중간에 이제 뜸들여야 돼요.
밥이 돼가고 있나 봐요.
이제 이렇게 해서 간장, 된장 넣고요.
네.
다진 마늘 넣어주시고, 저는 여기다가 꿀 있죠?
네.
요 된장 무침에 꿀 넣으면 좀 맛있어요. 그리고 아니면은 올리고당 넣으셔도 돼요.
음. 음.
그래서 많이는 말고요. 한 반 큰술 정도만 살짝.
네.
네. 정 없으면 설탕도 괜찮아요. 설탕 약간만. 이렇게 해서 된장 양념 만들어주시고, 간단해요. 요게 다예요. 마늘 살짝. 요 양념 다 버리면은 간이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. 깨끗하게 설거지도 깨끗하게, 양념도 간이 맞게. <laughs> 참기름. 네, 엄마들 요렇게 하죠. 한 큰술 <laughs> 넣어주시고 깨 다 넣을게요.
네. 네.
깨 듬뿍.
아, 맛있어요.
그래서 갈아서 넣어야 되는 게, 이게 통깨로 하면은 저희 몸에 흡수 안 돼요.
음. 네.
그러니까 갈아서 이렇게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 해서 맛 보고, 이게 금방 먹을 때는 짠맛이 금방 입안에 닿으니까 싱겁게 안 느껴지는데 두고 먹으면 싱거워져요.
음. 음. 음.
그래서 그때그때 드시면 좋고, 이렇게 무쳐주시면 되겠습니다. 일단 제가 간을 하나 보고 그릇을 챙겨와 보겠습니다. 자, 간단하고 맛있어요.
진짜 간단해서 좋네. 딱이에요?
아유, 안 맞죠.
아유, 좋아요.
<laughs> 서방님도 하나 드셔보시겠어요?
아, 좋죠. 네.
자,
맛있어요.
맛있어요?
어우, 배터리도 그냥 딱 그냥 올려놓으면 끝날 것 같아.
배터리도 <laughs> 딱 맞게. 이 그릇도 이제 다시 공구해달라 이런 요청이 있어서 제가 준비를 해볼까 생각하고 있어요.
음. 음.
저는 네, 정말 깔끔하고 예쁘게 쓸 수 있어요.
진짜 온도그릇 좋습니다, 여러분. 와, 떨어졌는데도 안 깨졌어요.
<laughs> 또 써볼수록 이게 되게 단아하고 좋아요.
네, 자, 이렇게 해서 밥 먹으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
네, 이렇게.
여러분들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.
수고하셨습니다.
항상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자, 파프리카 된장 무침입니다.
땡!
브로콜리 된장 무침.
<laughs> 브로콜리가 주인공입니다.
네. 얕은 파프리카도 들어갑니다. 네. 맛있다.
이런 반찬의 좋은 점은 뭔가 입안에 가득 넣고 밥 한 숟가락 다 넣고 밥 가득 넣고 막 씹는 느낌 있잖아요. 그러니까 젓갈은 요만큼씩 먹으니까 입안에 풍성한 느낌은 없잖아요. 근데 채소 반찬은 좋은 게 그거. 입안에 가득 먹을 수 있는 거.
그러니까 사람들이 제 주위에 이제 저한테 부러워하는 거가 이런 거예요.
네.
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해주는데 네가 거리가 안 날 수가 없다.
<laughs>
해주고 싶어도 못할 거 아니에요.
그냥 뭐 브로콜리 있으면 초장에 찍어 먹는 게 제일 깔끔하고 편하고.
그죠? 근데 진짜 여러분 꼭 이거 한번 해서 소중한 가족들한테 한번 요리 삼아 내놓는다? 호불호 가리지 않을 거예요. 다 여러분 다 좋아하실 거예요.
그럼요. 된장이 친숙하니까. 혹시 이제 집된장은 좀 짜고 맛이 없어서 이러시는 분이 간혹 있어요. 된장 한 큰술, 맛술 한 큰술. 그리고 아까 다진 마늘이랑 그 양념을 깨 빼고 참기름 빼고 먼저 한번 바글바글 끓여주세요. 끓여서 식힌 다음에 이거 데쳐서 무쳐주시면은 그 짠맛도 좀 가라앉고 좀 더 맛있게 드실 수 있거든요. 집된장이 혹시 짜다 싶으시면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.
진짜 이러면은 배가 부르면 이거 먹고 밥을 덜 먹을 것 같은데?
밥 덜 먹고.
탄수화물을.
일본 같은 경우는 도시락, 벤또가 되게 발달이 잘 돼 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예전에 일본에 갔을 때 봤던 거는 탄수화물을 줄이려고 밥 대신 브로콜리.
어휴, 별의별 벤또가 다 있죠.
반찬 똑같아요. 똑같고 밥 대신 브로콜리가 들어있어요. 그런 브로콜리 도시락도 있거든요. 이제 겨울 되고 이러면은 아무래도 두꺼운 옷에 내 몸이 자꾸 가려지면서 몸이 커지냐 옷이 커지냐 막 이렇게.
그렇죠. 네.
<laughs>
자, 오늘 또 우리 정밥TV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요.
네. 네.
가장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
<laughs> 오늘 최고로 행복한 날 되시고요.
네.
제일 소중한 거 소금? 지금?
지금 현금, 현금.
<laughs>
지금 행복하셔야죠. 그죠?
지금 이 순간이 가장 젊은 날이니까요.
그렇습니다.
가장 젊고 행복하게 보내세요, 여러분.
그 젊음 유지하시기 바랍니다.
네. <laughs>